꼭꼭꼭꼭꼭 처녀가 찾아왔어요. 꼭꼭꼭꼭꼭꼭 처녀가 날아왔어요. 어머니 아버님께 인사드리옵니다.
경산시는 대형 산불 등 국가 재난 상황에 따라 예정됐던 와촌면민 체육대회를 연기 후 오늘 경산시 제이십오 회 와촌면민 체육대회는 성황리 개최됐다. 오늘 행사에는 경산 와촌면민 체육대회에서 불린 꽃처녀는 지역 주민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노래는 면민 모두가 함께 즐기면 그리고 대회 분위기와 잘 어울렸을 것입니다. 특히 김다현의 꽃처녀는 경쾌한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가 특징으로 참가자들과 관중들이 함께 부르며 화합의 장을 만들어 갔을 큽니다. 이러한 노래는 대회에 참여한 모든 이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남기고 지역사회의 단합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정말 꽃이 이곳저곳 피는 봄이 왔는데 오늘 축하할 일이 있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꽃처녀 김다현이 왔습니다. 살랑살랑 살랑살랑 꽃처녀가 왔어요. 무지갯빛 옷을 입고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살랑살랑 살랑살랑 꽃처녀가 왔어요. 꽃처녀. 구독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사랑합니다.